다이소 오픈 시간.
다이소를 왜 오픈 시간을 왜 찾아요?
근처 다이소. 아, 다이소 오픈런 해야 돼요, 오늘.
다이소가 오픈런 할 게 있어요? 뭐 사러 가요?
뭐 들어본 적 없어요? 리들샷.
리들샷?
응, 리들샷.
근데 그걸 왜 오픈런을 해요?
아, 이제 여기 엄청 싸게 팔아요, 다이소에. <laughs>
저는 처음에 니들샷인 줄 알았어요.
아, 저도요, 저도.
뭐 바늘 달린 롤러 같은 걸로 얼굴 뭐 문질러주는 home care device인가 보다. 리들샷 홈페이지랑 상세 페이지를 쭉 보던 중에 현미경 확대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미경 확대 사진을 보니까 진짜 안에 뾰족뾰족뾰족한 애들이 막 들어있더라고요.
맞아요.
그 동그란 사진 옆에는 그 함유 성분으로 실리카, 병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실리카 얘 어떤 애예요?
실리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기전으로 인해서 화장품에 종종 추가되기도 하는 원료예요. 그래서 이 실리카 같은 경우에는 뭐 석영이라든가 이런 광물 추출물로부터 가공을 해서 얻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성분 같은 경우에는 뽕뽕뽕뽕뽕뽕 구멍이 뚫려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다공성이라고 하는데 이 구멍이 뚫려 있는 특징 때문에 우리 피부에 있는 유분이나 수분 같은 것들을 쭉 빨아들여서 가지고 있는, 그렇죠.
스펀지처럼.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마무리용 파우더에 실리카라고 하는 성분들이 이런 다공성 특성, 쭉 기름을 빨아들여서 조절해주는 특성으로 뽀송뽀송하게 유지해주는 효과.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아까 광물에서 추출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약간 원하는 모양과 사이즈, 단단하기 정도 이런 것들을 가공을 할 수 있어요. 가공된 입자들로 피부 마찰을 일으켜서 피부 표면에 있는 각질들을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시키는 원리. 이번에 그 리들샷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원리, 실리카를 가공해서 피부 표면에 마찰을 일으키고 그 마찰된 틈, 그 틈으로 화장품 원료의 흡수도도 좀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표피 손상이 일어나면 우리가 세포 재생 속도를 좀 빠르게 하거든요.
재생되니까.
그래서 리들샷은 어쨌든 피부에 물리적 자극과 물리적 필링을 유발을 해서 화장품 침투도 도와주고 재생을 촉진시키는 원리다.
근데 이 실리카를 통해서 이렇게 필링을 유도하는 필링 이런 거 처음이에요, 이 리들샷이?
아, 그렇지는 않아요. 뭐 여드름이 좀 많으셨다거나 하신 분들 중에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알라딘 필링이라고 하는 필링, 그 다음에 뭐 피부 관리실 같은 데 지나가다 보면 해초 박피, 해초필 뭐 이런 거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알라딘 필 받아보셨잖아요.
이거 저 또 얘기하자면 <laughs> 바야흐로 2006년
맞아요. 좀 슬기쌤이 여드름이 좀 나고 약간 트러블이 올라오던 시기가 있었어요.
처음에 딱 간 피부과에서 제 얼굴을 보더니 이거는 한번 벗겨내야 돼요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제가 피부과 의사가 아니던 시절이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이제 피부관리실 들어가가지고 딱 누웠는데 갑자기 얼굴에 막 뭐 샥샥샥샥 바르더니 뭔가 유리 알갱이 같은 걸로 얼굴을 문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지? 언제까지 지속되는 거지? 하면서 쭉 끝나고 났더니 한 일주일 동안 각질이 진짜 무슨 막 떼벗겨지듯이
저 기억나요. <laughs> 하고 왔을 때는 진짜 눈이랑 입 주변만 빼고 진짜 새빨갛게 올라왔었거든요. 그 다음에 갑자기 사람이 막 각질이 <laughs> 후덕후덕후덕 막.
피부가 그 다음에 뽀송뽀송한 애기 피부가 되더라고요. 근데 효과는 한 6개월 정도 갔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 받았던 게 이제 지금 생각해보니까 알라딘 필링이었고, 이 알라딘 필링의 원료가 이제 실리카였다.
실리카. 근데 이 리들샷 하면 따가운가 봐요. 근데 이게 원래는 따가우라고 만든 거니까 약간은 그 따가움 정도는 괜찮은데 하고 나서 이제 붉어지거나 뭐 막 트러블이 일어났다라는 후기들도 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 왜 생기는 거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화학약품을 이용해서 각질을 녹이는 게 아니고 얘의 마찰력을 이용을 해서 피부를 떼 벗기듯이 벗겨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피부를 벗겨내다 보면 정상 피부에 그 표피 세포들도 손상을 입을 수가 있고, 너무 자주 하시다 보면 원래 가지고 있던 피부 장벽이 약화되고 얇아지면서 세균 감염이라든가 피부의 민감도도 증가될 수가 있다.
맞아요.
리들샷 이런 분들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요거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되시는 피부들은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딱 알려주세요.
일단은 주사 피부염으로 진단받으신 분, 그 다음 두 번째로 기본적으로 내가 안면 홍조가 있으신 분, 그냥 뭐 온도 변화든 감정 변화든 자꾸 얼굴이 붉어진다, 이런 분들도 자극에 취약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화장품만 바꾸면 뒤집어지는 분, 그래서 나는 뭐 아이크림만 써도 뒤집어지고 팩만 해도 뒤집어진다, 이런 분들도 쓰시면 안 되고, 그 다음 내가 관리나 레이저를 받았을 때 뒤집어지는 거를 경험한 적이 있는 피부다, 이런 분들도 리들샷은 꼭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유행이라고 저처럼 <laughs> 오픈런하면서 다 따라서 <laughs> 하지 마시고 자기의 피부 타입을 정확하게 아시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화장품을 선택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하는 리들샷을 원리와 리뷰를 좀 해드린 거예요.
리뷰를.
그러니까 좀 유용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연구하러 가볼게요. 스킨나이 연구소 다음에도 만나요.
안녕.